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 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몬스터헌터 와일즈입니다. 자, 영상이 좀 늦었습니다. 얼마 안 되는 시간 동안 이 몬스터헌터 와일즈를 씹고 뜯고 맛보고 이 여러분에게 소개할 거리를 정리해야 됐기 때문인데요. 사실 너무 재미있어서 토요일 일요일까지 다 하고 월요일까지 플레이하느라 좀 늦었습니다. 뭐 당장 출시되는 건 아니고 이 내년 2월 말에나 플레이해볼 수 있는 게임을 먼저 맛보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초반 스토리를 아주 살짝 진행할 수 있게 해주고 이 드넓은 평원을 떠돌아다니는 게 다긴 했지만 뭐 아무튼 간에 대충 20시간 넘게 플레이하고 나서 이 몇 가지 후기와 함께 좀 소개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PC 기준으로 11월 1일부터 4일 낮 12시까지 약 72시간 동안 오픈 베타 테스트를 체험할 수 있었는데요. 이 정식 오픈도 아닌데 스팀 동접자 수가 46만 명을 기록하면서 아, 이게 바로 몬스터헌터의 위력이구나 하고 이 IP의 강력함을 깨닫게 만드는 3일이었습니다. 첫인상을 요약하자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이 몬스터헌터 온라인인가 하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온라인 세션으로 100여 명의 사람들이 이 마을에서 옹기종기 모여서 채팅도 할 수 있었고 이 자유롭게 파티를 구성해 퀘스트도 진행할 수 있었거든요. 게다가 customize도 이게 정말 몬스터헌터 시리즈가 맞나 싶을 정도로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아, 월드의 커마 사기와 달리 이번 작은 만든 대로 인게임에 그대로 적용되더군요. 다행입니다.
もう大丈夫。
이번 베타에서는 초반부 스토리 일부와 4마리의 대형 몬스터를 사냥할 수 있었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퀘스트를 함께 수주하고 목표로 하는 몬스터를 쫓아서 이 드넓은 평원을 쏘다닐 수 있었기 때문에 이 기존의 몬스터헌터 시리즈가 답답하게 느껴질 정도로 정말 semi open world로 구현된 제대로 된 몬스터헌터의 세계는 멋있었습니다. 자, 대충 배경 스토리만 살짝 요약하자면 1000년 전 고대 왕국이 멸망한 이후 아무도 살지 않는 미지의 영역이 된 이 금지된 땅에서 학술원의 학자들이 모두 놀랄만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스스로를 수호자 일족이라 칭하는 한 소년이 구출되면서 금지된 땅에도 사람이 살고 있고 이미 멸종한 것으로 알려졌었던 이 절멸종이 아직까지 살아 숨쉬고 있다는 내용이었죠. 주인공은 이 금지된 땅을 조사하는 조사대의 헌터로서 이 탐험에 참여하게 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나저나 길드에서도 조사를 못하고 있던 금지된 땅이라더니 의외로 수호자 일족 말고도 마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등장하는 탈 것인 세크레트도 오프닝에서 구하게 되는 부족민으로부터 얻게 되는데 이 경계의 모래평원에 있는 바람소리 마을 쿠나파에서 기르는 특산품이었습니다. 뭐 아마도 금지된 땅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어떤 사막에서 만난 거라던가 뭐 주인공 일행이 금지된 땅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정보를 얻는 거라던가 뭐 아직까지 상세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이 홈페이지상에 공개된 정보로는 바람소리 마을 쿠나파, 불가마 마을 아즈즈, 전작의 메라루 마을과 같은 수인족 마을 모리바의 아지트까지 총 3개 지역이 공개된 걸로 보아서 이 베이스 캠프를 기점으로 몇 개의 지역을 맴돌면서 이 금지된 땅을 조사하고 이 스토리의 후반부에 나서야 뭐 금지된 땅으로 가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 뭐 대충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픽과 연출을 좀 얘기해보죠. 몬스터헌터 월드를 기점으로 14년 동안 우려먹었던 텍스처를 새로 갈아엎는 이 엄청난 대작업에 착수한 캡콤이 아이스본과 라이즈 시리즈를 통해서 뭔가 깨달음이 있었던 건지 이 RE 엔진으로 제작된 몬스터헌터 와일즈는 정말 멋진 그래픽으로 재탄생했습니다. 투박한 텍스처의 몬스터들은 이제 섬세한 깃털과 비늘로 뒤덮인 완전한 생명체가 되었고, 갈 수 있는 지역이 한정되어 있어서 뭔가 길과 방으로만 구성된 느낌이었던 필드는 이제 드넓은 생태계의 장이 되었죠. 가장 먼저 플레이어블 캐릭터의 그래픽은 역대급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이 커스터마이징이 디테일해졌습니다. 몇몇 헤어스타일은 머리 길이도 조정할 수 있었고 이 의상 디자인도 굉장히 멋지게 나왔는데, 옛날에는 남캐 여캐룩으로 구분되던 것이 이제는 파츠별로 두 개의 디자인이 있는 것으로 변경되어서 남자도 치마를 입을 수 있다던가 각 부위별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의 의상을 골라서 입을 수 있었습니다. 무기 디자인도 월드 때보다는 조금 다채로워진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 이건 약간 까봐야 알 것 같고, 몬스터들과 환경생물들도 좀 더 선명하게 보다 디테일한 모습으로 재탄생했습니다. 다만 이 디자인이 좀 바이오하자드 팀에서 몬스터 디자인을 도왔나? 이 환경생물을 제외하고 몬스터들이 전반적으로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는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몬스터헌터라는 것 자체가 뭐 파충류라던가 곤충류 그리고 몇몇 포유류 동물을 좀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진 애들이 많았단 말이죠. 근데 이번 작은 좀 무섭습니다. 일단 이번 베타에서 직접 본 애들도 이 도샤구마와 발라라의 생김새가 정말 개성있게 뭐 자유분방하게 생겨서 처음에 좀 쫄았는데 이게 디테일하게 보니까 애들이 좀 무섭더라고요. 심지어 같은 종이어도 개체마다 털 색깔이라던가 반점 등 이 약간 외형적으로 미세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연출적인 면은 정말 칭찬부터 해야 되는데요. 이번 작은 단순히 비가 오고 구름이 좀 많고 하는 수준을 넘어서 낮과 밤의 시간 변화와 함께 풍요기, 황폐기, 기상이변이 끊임없이 반복되면서 이 시각적인 것뿐만 아니라 환경적으로도 엄청난 영향을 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멋진 연출은 역시 환경 변화였는데 이 모래 폭풍이 올 때는 정말 와, 순식간에 세상이 어둡게 변하면서 천둥번개가 치는데 그야말로 압권이었습니다. 요리 시스템도 좀 전반적으로 연출이 변경되었는데 이 전작의 당고만 먹는 거하고 좀 다르게 어떤 재료를 선택했는지에 따라 이 컷신에서 요리의 모습이 달라지더라고요. 효과도 다양해서 식재료를 찾아다니는 미식여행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몬스터헌터 월드의 세계수의 숲과 육산호의 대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캡콤은 이미 계층화된 지역의 디자인과 이 유기적으로 이어지는 생태계를 만드는 데 필요한 이 경험치들을 충분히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Seamless 필드로의 변화를 위해서 라이즈에서 등장한 밧줄벌레 기믹은 이 여러가지 실험의 결과로 보였었는데, 최근 몇 년간 공개된 시리즈들은 더블 크로스까지 이어져 오던 이 영역 방식의 필드 구성에서 완전한 세계, 보다 심층적인 세계를 구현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좀 들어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초심자들이 지도를 보고도 길을 잃거나 하는 경우가 제법 많이 생기는 뭐 그런 해프닝도 있었던 만큼 자유롭게 지형을 이동하는 이 다층 구조의 맵을 단순히 평면적인 지도로 표기한 데는 한계가 있음을 느꼈었을까요? 이번 시리즈에서는 3D로 구현된 지도를 통해 보다 심도 있는 환경을 지도에서도 확인해 볼 수 있었는데요. 이는 semi open world 형태로 변해버린 몬스터헌터 와일즈에서 매우 중요한 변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잠깐 설명했지만 이 풍요기와 황폐기, 이상기후가 번갈아 가면서 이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 회복꿀벌레가 대량으로 발생한다던가 특정 식물들이 증식하는 등의 이 실질적으로 수렵에 영향을 주는 그런 큰 변화들도 있더라고요. 또한 광충이나 뇌광충처럼 전작에서 채집만 가능했을 뿐 이 환경생물로 분류되지 않았던 벌레 계열 아이템과 쐐기벌레와 스태미나 유충처럼 환경 기믹으로 작용했던 생물들도 이 와일즈에서 전부 환경생물로 분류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포획할 때 본체와 소재 아이템이 따로 입수되더라고요. 이 본작이 나오면 알겠지만 이 마이하우스에서 전시하는 용도라던가 뭔가 조쇄한 것을 박제해두는 방식의 뭔가 수집 콘텐츠로 활용될 것으로 약간 예상이 됩니다. 자, 이에 따라 환경생물들을 살펴보는 재미도 좀 쏠쏠해졌는데요. 이 회복 껍질 벌레는 몸에 약초를 붙여서 도롱이를 만든다는 설정처럼 뭔가 약초들이 꿀렁거리면서 몸에 저장되어 있는 느낌이 있었고, 이 발자국 남김이처럼 두 마리가 꼭 붙어 다니는 녀석들이라던가 월드에도 있었던 이 황제 배짱이가 왕관 같은 뿔 때문에 황제 배짱이었구나 하는 것을 좀 알 수 있게 좀 이렇게 확대해서 보는 것도 소세한 재미가 있었습니다. 시네마틱 영상에서 보였던 케라토노스들도 날씨의 변화에 따라 뭔가 여러 무리들이 하나로 합쳐져서 엄청난 규모의 무리가 단체로 이동하기도 하더군요. 최근 20주년 기념 방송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가 언급됐었는데, 이 츠지모토를 비롯해서 시리즈에 참여했었던 여러 프로듀서들이 몬스터와 환경이 얽히면서 생기는 이 시너지에 큰 관심을 가졌던 걸로 보입니다. 자, 기존 작품들과 다른 점들도 제법 많이 생겼습니다. 먼저 캠프 설치인데요. 지정된 위치에 캠프를 설치할 수 있었던 이 전작들과는 좀 비슷하지만 다른 느낌으로 거점 설치가 가능해졌는데요. 기존에는 맵마다 정해진 위치에 몇 개의 캠프가 있었다면 이번에는 안전한 위치와 불안전한 위치로 나뉘어지는 캠프 설치 가능 장소들이 되게 여러 개가 있었는데, 이 필요에 따라 바로바로 식사 버프와 재정비가 가능하도록 거점의 위치는 대폭 늘린 대신에 이 몬스터들의 이동 경로에 있는 캠프들은 언제든지 파괴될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라이즈 이후로 새롭게 등장한 탈 것인 세크레트 역시 주목해야 될 변화인데요. 기존보다 넓고 수직 구조의 다층형 설계가 되어 있는 필드를 보다 쉽게 이동하기 위해 준비했다고 하는데, 이 빠른 이동은 물론 몬스터를 자동으로 쫓아가거나 세크레트에 탑승한 상태로 뭐 훅슬링어를 이용해 채집을 한다거나 이 아이템을 사용하는 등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운용이 가능했습니다. 심지어 탈 것에 탄 채로 원거리 무기를 쓸 수도 있더군요. 덕분에 멀티플레이로 즐기는 동안 이건 거의 마족대가 아닌가 싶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앞에서 잠깐 이야기했지만 이 무기 교체 시스템도 주목해야 합니다. 세크레트의 무기 가방에 주무기를 추가로 설정해둘 수가 있는데 이를 활용해서 전투 중에 자유롭게 무기를 교체할 수 있었습니다. 한손검으로 싸우다가 light bowgun을 바꾼다던가 뭔가 다양한 방식으로 전투가 가능했는데 심지어 수렵피리로 연주를 하고 무기를 바꿔도 이 버프가 유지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번 전투 시스템에서 가장 많이 달라진 것 중 하나, 집중 모드가 생겼습니다. 뭐 저는 패드 유저여서 조금 불편하긴 했는데 이 L2를 누른 상태로 공격을 하면은 헌터가 화면이 향하는 방향을 바라보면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 L2를 중간중간 누르면서 방향을 바꾸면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편하게 공격할 수 있었습니다. 집중 모드가 있고 집중 약점 공격도 있는데요. 몬스터의 각 부위마다 누적된 데미지에 따라 생기는 이 상처에 큰 데미지를 주는 기술로 상처 부위가 파괴되면서 큰 데미지와 함께 몬스터에게 경직을 줄 수 있었습니다. 힘겨루기와 상쇄 기능도 생겼는데요. 뭐 많이 바뀌긴 했군요. 이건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단차처럼 지속적인 가드를 통해 일정 이상의 수치가 축적되면 뭔가 발동되는 형태였습니다. 대검이라던가 한손검, 랜스와 같이 가드가 가능한 무기로 일정 이상의 가드 수치를 쌓으면 힘겨루기 상태에 돌입하는데 공격 버튼을 연타하면 몬스터에게 데미지와 경직을 줄 수 있었고 상쇄의 경우에는 카운터 공격으로 보면 됩니다. 헌터의 공격과 몬스터의 히트 판정이 겹치는 순간 발동되는데 이 모든 무기가 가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단 저는 여러 번 시도를 했는데 성공한 적은 별로 없어요. 다음으로 바뀐 것은 아이루가 사람 말을 할 수 있게 된 건데 요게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렸죠. 옵션에서 아이루 언어와 인간의 언어를 어떻게 할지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 그냥 전작처럼 야옹거리는 게 편하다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는 일단 신기한 경험이었기 때문에 이 테스트 기간 내내 마음대로 사람 말을 하도록 냅뒀습니다. 이게 계속 듣다 보니까 귀엽더라고요. 자, 다음으로 서포트 헌터 기능도 생겼습니다. 이 친구라는 어려운 준비물이 없어도 늦은 시간에 뭐 구조 신호에 아무도 응답을 안 해줘도 나를 도와줄 헌터가 있다는 것은 정말 좋은 건데요. 과거 라이즈나 선브레이크의 맹호 시스템에서 차용된 듯한데 이 일정 이상 구조 신호에 응답이 없으면 NPC support 헌터가 달려와준다고 합니다. 뭐 성능은 뭐 정식 출시되기 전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하위에서만 쓸모가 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뭐 정식 출시가 되어야 좋다 나쁘다를 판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외에도 semi open world가 되면서 자연환경으로 몬스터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여러가지 기믹들이 제법 늘어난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 조그만 녀석들이 단체로 린치를 가하기도 하고 이 기존 작들처럼 낙석이라던가 넝굴 함정들도 곳곳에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변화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역시 slinger였는데 이 hook slinger라는 기능 덕분에 편하게 채집할 수 있었고 이 거름탄 외에도 특정 몬스터만 유인할 수 있는 유인탄이라던가 번개가 떨어지는 장소를 억제할 수 있는 흡뢰탄처럼 새로운 종류의 투척류가 많이 생겨서 보다 재미있게 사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재미있게 잘 만들어진 게임이긴 하지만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일단 제일 큰 문제는 최적화 이슈였죠. 낮은 옵션으로 선택했을 때 정말 눈뜨고 못 봐줄 그래픽으로 보이는 경우가 더러 있었습니다. 레딧에서 이야기하기를 낙석 하나의 폴리곤이 80만 개가 들어가고 이 통나무통 폭탄도 2만 폴리곤이 넘게 들어가는 것으로 보아 노멀 맵이 적용되지 않았거나 level of detail 설정이 죽어버려서 이 PC에 부담을 주게 되었다고 하는데, 사실이라면 정식 출시 때는 최적화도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이 RE 엔진 특유의 뿌연 느낌의 그래픽은 물론 그래픽이 좋아지긴 했지만 뭔가 몬스터헌터의 넓은 자연환경 속에서는 약간 아쉬움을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바이오 하자드야 뭐 분위기가 그래서 그러려니 했지만 이 대낮에도 약간 희뿌연 느낌에 다소 흐릿한 느낌을 주는 이 엔진 특유의 느낌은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세크레트를 타고 다녀서 재미는 있었지만 이 함께 멀티를 즐겼던 사람들에게서 몬스터가 너무 자주 이동해서 좀 불편하다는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아무래도 일정 시간을 주기로 몬스터가 이동하다 보니 이 쫓아다니는 과정에서 피로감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는 아까도 말했지만 이 신규 몬스터 디자인이 대체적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푸르푸르가 선녀로 보일 정도의 친구들이 꽤 나오는데 이 배경이 금지된 땅이어서인지 이 처음부터 나오는 도샤구모부터 좀 징그럽긴 하죠. 물론 자꾸 보다 보면은 결국 감흥 없이 잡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 와일즈로 처음 몬스터헌터를 접하는 뉴비들에게는 이 초반 몬스터부터 긴장하게 만들 것 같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요번에 나온 거 있죠, 마지막 그 보스. 아, 걔는 좀 그래요. 자, 아무튼 정식 출시도 안 했는데 이렇게 재미있는 게임이라니. 저도 뭐 제가 몬스터헌터를 좋아해서 그런진 몰라도 정식 출시까지 정말 기다리기 너무 힘듭니다. 정식 출시가 아니므로 뭐 지갑 스코어는 별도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만 감상을 요약하자면 전작들은 모두 이걸 위한 실험이 아니었을까 싶은 게임이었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